이게 하면 이거는 뜨겁다는 거는 베어링을 갈아 줘야 됩니다. 이게 베어링이 열받는다는 얘기죠. 이건 괜찮고, 뜨거워지니까 이 벨트가 녹았죠. 이건 벨트 새거 갈아도 맹 똑같습니다. 이제 가을이 이제 다가오고 있어 가지고 콤바인 자잘한 수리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뭐 오토 클러치 안 되고 하는 거는 뭐 요래저래 틈틈이 수리를 했는데, 요 벨트를 이제 갈라고 갖다 놨어요. 벨트를 이제 갈라고 갖다 놨어요. DXM85 옛날 거죠 이거. 이게 언제 거야? 2011년도인가? 얀마 엔진 들어간 건데, 갖고 와가지고 오그 리모컨 요거 갈고 한번 이래 저래 봤는데, 벨트를 갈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어요. 뭐 대동콤바인 뿐만 아니라 뭐 동양도 그렇고 자가로 쓰시는 분들 중에 수리를 못 하시는 분들은 콤바인 사면 안 됩니다. <laughs> 특히 중고는, 새 거는 사가지고 뭐 몇 년 쓸 수 있는데 중고는 이런 거 사면 조집니다. 기계 모르면. 저도 이게 제가 쓰던 기계가 아니라 가지고 동양만 한 20년 넘게 써가지고 25년 썼나? 했는데 일단은 탈곡, 한번 이거 작동을 한번 돌려봅니다. 이거 볼트도 하나 없네 이게. 돌려가지고 난 뒤에 뭘 보는가 하면 요 텐션 베어링 요 만져봅니다. 이게 뜨끈뜨끈하고, 이건 플라스틱이니까 뭐 됐고, 요거는 차갑고, 오씨 뜨겁다 이거. 이게 하면 이거는 뜨겁다는 거는 베어링을 갈아 줘야 됩니다. 이게 베어링이 열받는다는 얘기죠. 이건 괜찮고, 뜨거워지니까 이 벨트가 녹았죠. 이건 벨트 새거 갈아도 맹 똑같습니다. 요거 텐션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안 갈고 생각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텐션을 벨트만 갈고. 근데 텐션 이게 이제 이 정도 열받을 정도 되면 진짜 필드에 나가가지고 열이 받아 버리면 저 텐션 축이 뚝 부러집니다. 뚝 부러지면 뭐 작업 안 되고 난리 나겠죠. 그러니까 이제 한번 돌려가지고 텐션에서 열이 나는지 안 나는지 이거를 꼭 점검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돈이 많으시면 <laughs> 다 갈면 좋은데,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자가수리를, 저는 과잉 정비를 <laughs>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나가기 전에 한번 제 눈으로 몇 번을 점검을 해보고, 예, 쓸 수 있는 만큼, 예, 쓸 수 있는 거는, 예, 쓰도록 놔두고 꼭 갈아야 되는 것만 이제 가는데, 이번에 벨트를 싹 갈기로 했어요. 벨트는 갈면 한 3, 4년 자가하는데 아무 신경 안 써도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벨트를, 예, 이런 거 벨트 갈 때 요 텐션 열 받는 거 안 받는 걸 꼭 확인하고, 저 같은 경우 일단 요 점검을 해 싹 해가 나가죠. 예. 점검 싹 해가 나가면, 살살살살 비면, 예, 큰 고장이 없습니다. 예. 영업하시는 분들은, 예, 하루 뭐 기본 해야 되는 마지기 수가 있기 때문에 하루에 뭐 50마지기, 60마지기 하려고 시기 날라다니는데, 저는 올해는 딱 하루에 3,000평만 작업하려고 그래요. 살살. 예. 그리고 하다가 뭐 고장이 뭐 부속이 나가거나 그러면 안 나가요. 근데 이게 <laughs> 레바를 한 50에서 60%, 예. 예, 50에서 60% 밀면 <laughs> 고장이 나라고 고사를 들여도 고장이 안 납니다. 예. 일단 기본적으로 벨트, 예, 벨트나, 예, 체인류에 이제 오일 주입하고 밑에 그리스 주고 뭐 이래저래 점검을 합니다. 예. 예, 그렇고 이제 기계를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센터에 가서 오수리를 하죠. 예, 오수리 하면 뭐 기본 뭐 한 200, 300부터 시작합니다. 200, 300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떠신 분들 뭐 400짜리 콤바인 사가지고 수리비 400대 갖다 하는데 <laughs> 그러신 분들은 그냥, 예, 자기가 수리 모아만 <laughs> 영업 맡기는 게 속 편합니다. 예. 일단 오늘 참, 자꾸 말이 자꾸 길어지네. 요새 양기가 입으로 올라가 가지고 <laughs> 자꾸 논점을 자꾸 벗어납니다. 예. 일단 요 벨트 갈 때, 예, 오늘, 예, 주제는 벨트 갈 때 요 텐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텐션 요 베어링, 요거 베어링 나가면 축 부러집니다. 한번 벨트만 갈지 말고 돌려보고, 예, 돌려보고 이제 이게 열이 나나 안 나나를, 예, 하나하나 요 텐션마다, 예, 여기도 텐션이 있죠. 예, 요건 열 많이 안 받아요, 속도가. 근데 요런 이제 벨트류 텐션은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이런 게. 그렇기 때문에 속도 이제 한 10분 정도 돌려보고, 예, 열이 좀 뜨끈뜨끈해진다, 뜨거워진다. 좀 뜨거워지면 약간은 미지근해질 수는 있는데, 뜨거워졌다 하면 베어링을 간다. <laughs> 예, 오늘은, 예, 요 콤바인이 이제 한번 점검차 한번 시동 걸어 봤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뭐 수리 영상 뭐 올려달라 하시는 분인데 크게 뭐 이거 <laughs> 수리 할 게 있습니까? 아니, 이게 콤바인 뭐 있는 사람들이나 이게 하지. 일단 이 어설프게 유튜브 보고 농기계 수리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잘못하면 배보다 배꼽이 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뭐 이런 볼트 하나만 잘못 풀고 좋아도 뭐 야마가 나거나 뭐 부러지거나 해도 일을 만들죠. 예. 이게 정비라는 게 정비하시는 분들이 돈을 그냥 받지는 않습니다. 예. 다 그게 노하우가 있고, 근데 가끔 너무 비싸게 <laughs> 받는 분도 없지 않아 있죠. <laughs> 예, 일단 자가정비는 확실하게 자기가 아는 기계에 대해서만 해야 됩니다. 저도 이거 할 때는 제가 이거 대동이 올해 처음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뭐 알아도 일단 물어봅니다. 예. 어디 가서 어설프게 아는 척하고 그러면 뭐 그렇게 가르쳐 주지도 않고, 일단은 자가정비 배우는 입장에서는 아주 겸손하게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해가지고 물어봐야 됩니다. 예. 뭐 남이 이거 한 13년, 12년, 13년, 12년 쓴 기계인데 뭐 좋길 바라면 안 되고 일단 쓰면서 제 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여기까지. 아, 또 이거 또 통제 안 되면 자꾸 집게 가고 안 돼. 예, 진짜 카메라 끕니다.